와, 씨. 아, 뭐야! 아, 망치! 철수한다. 아!
My friend would like a word with you about your person and your belongings.
십삼 대 이십육. 쟤네 뭐, 딴 거 없었지? 음. <laughs> 궁병은 없는 거 같죠? 없습니다. 음. 아, 랜스 없나? 아씨, 랜스는 소리. 능력? 능력 쓸만한 게 없었는데. 지능, 지능, 잠깐만, 지능? 오. 오 번, 오 번. 잠깐만. 모랄 쇼크. 모랄 쇼크 쓸만한 taunt도 있다. 오 번? 한 번 쓰니까 안 되네. 석궁을 들고 왔기 때문에 일 분 뒤에 다시 사용 가능해. 아, 그래요? 경험치 쓰네, 쓰, 쓰는 거네, 보니까. 말에 좀 떨굴까, 다 애들? 건방지게 말 타고 있어, 씨.
일 분 뒤에. 킹링스타. 그래서 한 마리 잡으면 경험치 얼마였지 아까 방금? 보신 분. 이 정도면 뭐 이백사십사? 그럼 뭐 충분하죠? 야, 이거 피읍 이거 쩐다. 무쌍할 수 있겠다 이거 있으면. 막아도 소용없어요. 막아도 막아도 방어 뚫고 들어가기 때문에. <laughs> 둥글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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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빙글빙글 돌아가며 춤을 춥시다. 손뼉을 치면서 짝 노래를 부르며 랄라랄라라 <laughs> 랄라라라라 랄라라라라라 랄라라라라라 라라라라라 라라라라라 라라라라라라 라라라라 라라라 라라라라라라 라라라. 오유, 좋죠. 아무리 아무리 강한 보병도 예, 소용이 없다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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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어호! 아하! 어, 좋은, 좋은 수였어. 음, 음. 아! 우리 애들 좀 먹여야겠다. 우리 야서봐. 어, 애들 뭐야? 레드 사진가요? 삭! 야, 좋아, 좋아. <laughs> 이 뭐하냐, 얘? 어, 칼로 바꿨어. 아, 뭐야, 칼 없네? 칼 없냐? 아, 뭐야, 야! 야, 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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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서, 왜, 뭐, 창지 뭐야, 이거? <laughs> 아, 개웃기, 진짜. 창지 개웃겨. 아, 농부랑 농민 구했다. 왜 농부인데 여잔데? 어? 흠. 장비는 좋은 걸 끼고 있었군. 뭐야? 아, 음식 없어?
캐테라 팔면 안 되겠다. 그러게 썩었네요. 음, 자재가 있어야 되는 거잖아. 아, 목재, 석, 석재, 공구. 해고해야 되나? 저것만 가지고는 뭐가 되지 않네, 그치? 저것만 가지고서는 뭐 설, 공사 이렇게 설치가 안 돼. 하... 좋은 공구는 뭐 어떻게 더 좋나? <coughs> 이거 지금 약간 안 좋은 공구거든? 더 안, 이렇게 더 성능이 더 후진 거 아니야? 음... 어, 오케이. 와, 이거. 야, 이거. 이게 말이 되나? 나, 나, 그래서 주급이 얼마나 들어오지? Construction site 때문에, 아. 이거 해고하자, 이거 일단. 이 퍼센트?
아, 건설 속도 상향을 위해서 고용할 수도 있다. 안 고용해도 되는구나. 어차피 고용을 안 해도 상관이 없어. 팔백 원만 나갔네. 아씨, 뭐야. 아. 어, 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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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돈. 돈 들어왔다, 돈 들어왔다. 야, 저거 좀 약간, 약간 보류하자, 저거 일단. 저거 했다가 나 지금 패, 패망해. 아, 패, 보류한다고 했는데 이것부터 보고 있네, 씨. 아, 이 말 되게 좋네. Stepped Charger. 기동성이 오십이야. 거의 뭐 그냥 코너링 엄청나네. 도로를 걷는다. Church Square? 어, 뭐냐? 뭐야 여기는? 왜 이렇게 서있지 애들이? 그녀를 구출해왔군요? 뭔 헛소리야 얘. 뭘 구출해? 고용 플러스? 음. 좋은 칼이 팔긴 파네. 좋은 칼을 팔긴 파는데 시간이 좀 필요한 것 같아. 빰빰빰빰빰빰빰빰빰빰빰. 종군 여성. 임대요? 근데 임대했는데 돈이 안 들어오는 것 같던데? 다시 봐야 될 것 같네. 기사단 봉화대. 저건 뭐 하는 거지? 가보자, 봉화대. 궁금하다. 봉화대 불 붙으면 뭐 어떻게 되나? 아, 외르책시. 잠깐만. 외르책시. 사 일 안에 갈 수 있겠다. 놀레지아 왕국. 저쪽은 아마 버서커 이런 거 있지 않을까? 버서커? 어, 왔다, 왔다, 왔다. 오, 렌트! 렌트로 사백 원. 야, 흑자야, 흑자. 흑자야, 흑자. 로독에서 백오십 원 주고요. 아, 저 Bad Duelist 저거 어떡하지? 아, 짜증나. 이상한 틀에 붙었어. 아씨. 음, 토너먼트 중이네. 상단 호위병. 오, 이렇게 쩔었어 이렇게. 아, 노르만 검, 노르만 소드 이런 거 파네. 노르만 소드. 와, 승맛에 오, 오 스킬 요구하는 말도 있네. 그렇구만. 오, Local North Temple. 아, 왔던 데구나 여기 아까. 개 좋아하는 거였지? 자꾸 뭔 소리야 이게? 아, 퀘스트. 음. 그래요, 가자. 뭐 우리 팀이야? 음. 음, 음, 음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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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내 거야, 내 거야, 내 거야. 아이, 내 거야. 두루두루두루두두. 야, 구구 뭐야 이거? 에반데. 음. 저 아니야 얘? 맞지? 뭐지 얘?
아! 야, 누가 나보다 나보다 많이 잡은 애가 있네. 음... 아하이! 좋았어. 뭐 하십니까? 뭐 하십니까? 음... 잠깐만, 야, 잠깐만, 잠깐만. 잠깐만, 잠깐만, 말로 하자, 말로 하자, 말로 하자. 말로 해도 되잖아, 말로 해도 되잖아. 뽕인데? <laughs> 뽕인데, 뽕인데. 말로 왜 하냐? 아, 우리 팀이네, 씨. 야, 내 거! 아, 그래. 그래, 잘했다. 나이트 아노톤.